좋으신 하나님을 함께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예배하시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최근에 화제가 되었던 넷플릭스 드라마 마스크걸이 있습니다. 여자 주인공 이한별은 어린 시절부터 가수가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릴 적부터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는 것을 좋아했는데 점점 자라면서 외모가 남들보다 못하다는 이유로 가수의 꿈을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외모 콤플렉스를 가린 채 자신의 꿈을 이루는 도구를 찾습니다. 도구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마스크였고 두 번째는 인터넷 방송이었습니다. 마스크로 자신의 얼굴을 가린 채 마스크걸이라는 이름으로 인터넷 비제이로 활동하게 되는데 큰 일기를, 인기를 끌지만 끔찍한 사건에 휘말리게 되고 맙니다. 이 드라마는 외모 지상주의 사회 속에서 상처를 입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이야기 시작은 모성애와 복수가 결합하면서부터입니다. 남편과 이혼한 후에 억척스럽게 삶을 지탱해온 경자에게 외아들 주호남은 인생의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아들은 사건에 휘말려 죽게 되었고 교회 집사인 엄마의 모성애는 잘못된 방향으로 폭주하기 시작합니다. 가해자를 추적해 죽이는 일에 자신의 전부를 쏟아붓고 심지어 치밀한 복수 계획을 이행하는 동안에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되뇌이며 정당화시킵니다. 결국 기독교와 동떨어진 믿음의 끝은 파멸로 종결되고 맙니다. 요즘 우리 사회에서 큰 문제로 부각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교권 추락입니다. 서희 초등학교 교사가 자살을 한 것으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많은 교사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고 있습니다. 최근에 어떤 학부모는 선생님이 자기 아이가 떠든다는 이유로 벌로 화장실 청소를 시켰습니다. 근데 자시, 자기 아이를 화장실 청소를 시켰다는 그 이유로 담임 선생님을 상대로 경찰에 아동학대 신고를 했고 수차례 민원 접수를 했고 석 달 동안 교장 선생을 찾아가서 담임 선생을 교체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러한 부모의 황당한 갑질은 이곳뿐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때는 우리 사회에서 가장 되고 싶은 장래 희망 중에 하나가 선생님이었는데 이제는 기피하는 직업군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이 발생하게 된 경위들을 보면 부모들이 자기 자식을 잘못된 사랑으로, 잘못된 방향으로 키우려고 하고 그것에서 나오는 과잉 보호가 교사들에게는 갑질의 형태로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 사회의 부모들은 자식들이 스스로 바르게 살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아니라 자식들을 자신의 분신처럼 여기는 부모들이 많이 있습니다. 부모는 특별한 일이 아니고서는 자식보다 이 세상을 먼저 떠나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정하신 하나님의 생명의 법칙이라면 부모에게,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자식으로 하여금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홀로 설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새들이 자기 새끼들을 키우는 것을 보면 어미는 새끼들을 먹이기 위해서 끊임없이 먹이를 먹어, 먹이를 잡아다가 새끼들 입에다 넣어주고 둥지 안에 배설물을 치워줍니다. 육아는 사람에게만 극한 직업이 아니라 새들에게도 극한 직업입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어미 새들이 둥지 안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새끼들이 파닥거리고 아우성을 쳐도 멀찌감치 떨어져서 바라보기만 합니다. 왜 그럴까요? 어미는 새끼들이 스스로 둥지 밖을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야 푸른 하늘을 날아올 수 있기, 날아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새들이 자기 새끼를 사랑한다고 일평생 자기 품에서 품으려고 한다면 그 새는 날아오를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정하신 결혼의 섭리도 동일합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하나님께서는 남녀가 결혼을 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먼저 부모를 떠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부모가 되려면 아이가 성장하는 시기마다 적당한 시점에 아이의 손을 놓아줄 수 있어야 됩니다.
부모는 시멘트에 섞인 물과 같습니다. 그 시멘트가 자기 혼자의 힘으로 벽돌이 될 수 없고 집이 될 수 없습니다. 그 시멘트에 물이 들어가야 되고 잘 양생이 되고 잘 섞여져야 벽돌이 되고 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멘트에 들어간 물은 적당한 시점이 되면 증발돼야 됩니다. 그래야 벽돌이 단단하게 서로 밀착되고 하나의 벽으로서 집으로서 완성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그 물이 계속해서 남아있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집이 완성이 될 수 있겠습니까? 설사 완성이 된다고 할지라도 그 집이 어떠한 모습으로 만들어질지 그것이 걱정스럽습니다. 마찬가지로 부모가 자녀를, 자녀에게 끝까지 남아서 자녀를 챙겨주고 간섭하고 자녀가 해야 될 결단을 자신이 스스로 하게 된다면 그 자녀가 자기의 집을 스스로 세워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있는 베데스다 연못을 찾아가십니다. 거기에는 언제나 수많은 환자들이 응집해 있었습니다. 이유는 가끔씩 천사가 내려와 연못의 물을 휘젓는데 그때 제일 먼저 그 연못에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이든지 낫는다라는 전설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곳을 찾아가셨을 때도 수많은 환자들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많은 환자들 중에서도 유독 삼십팔 년 동안 누워 있었던 중환자를 주목해서 바라보십니다. 주님께서는 그 환자에게 다가가셔서 그가 누운 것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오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동안 누워있던 환자에게 뭐라고 물으셨는가 하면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삼십팔 년 동안 누워있었는데 낫기를 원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어디 가면은 뺨 맞을지도 모릅니다. 장난하냐고. 근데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당연한 질문을 하셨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사람은 삼십팔 년 동안 누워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몇 살부터 병에 걸려 누워 있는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만약에 열 살에 병이 걸려서 누워 있었다면 지금 이 사람은 마흔여덟이 되었을 것이고 스무 살에 병이 걸려 누워 있었다면 지금 이 사람은 쉰여덟이 되었을 겁니다.
그때 당시에 평균 연령이 삼십 대 정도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사람은 거의 평생을, 일평생 누워 있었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래도 낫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한 가닥의 희망이라도 잡고자 베데스다 연못에 있었지만 누워있는 몸으로 남들보다 먼저 그 연못에 들어가는 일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평생을 누워 지내며 낫기는 원했지만 이제는 어떤 의욕도, 어떤 희망도, 어떤 의지도 없는 그 환자의 마음을 주님께서는 꿰뚫어 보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그렇게 물으셨던 것입니다. 따라서 주님께서는 그 환자를 바라보셨던 시선은 단순히 육체의 질병만을 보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환자가 가지고 있었던 마음의 질병, 정신의 질병, 영혼의 질병을 꿰뚫어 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에 삼십팔 년 된 병자는 내가 낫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대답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아멘. 삼십팔 년 된 병자는 평생을 누워있다시피 하면서 어떤 의욕도 희망도 의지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완전히 의존적인 사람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나를 못에다가 데려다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내가 고침을 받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혼자서 연못에 갈 수 없는 몸이기에 그의 말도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일평생 베데스다 연못만을 의존하며 살아가고 있는 삼십팔 년 된 병자의 모습을 보면 이제는 완전히 의존적인 사람이 되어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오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아멘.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병자를 고칩니다. 고치는 장면을 보면 그 병자를 향해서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선포하며 그 병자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삼십팔 년 된 병자의 손을 잡고 일으켜 세우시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그 병자를 향하여서 일어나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예수님도 베드로처럼 그 병자의 손을 잡고 일으켜 세워주실 수도 있었겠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병자가 이제부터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홀로 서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의 병을 즉각적으로 고쳐주신다고, 병이 낫는다고 그 인생이 달라질까요? 예수님께서는 따라서 삼십팔 년 된 병자의 마음의 태도를 바꾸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즉 일평생 베데스다 연못만을 바라보며 다른 사람이 나를 그 연못에 넣어주기만을 바라며 의존적인 존재로 살아가고 있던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너 스스로 너의 힘으로 일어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그 병자에게 하시는 말씀을 보면 일어나 걸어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삼십팔 년 동안 누워있는 병자였습니다. 그 병자에게 일어나 걸어가는 것처럼 중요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일어나 걸어가는 일 외에 그 무엇도 다 부수적인 일 아니겠습니까? 그 순간에 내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게 뭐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일어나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삼십팔 년 된 환자가 삼십팔 년 동안 누워 있었던 그 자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더러웠고 얼마나 불결했겠습니까? 또한 그 더러운 자리의 주인은 얼마나 지저분했겠습니까? 그의 몰골은 말이 아니었을 것이고 정신적으로도 많이 피폐해져 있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단지 육체의 질병만 치유를 받기 원하셨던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의 자리가, 그의 삶의 자세가 정돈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하셨던 이유였고, 그 결과를 오늘 본문 요한복음 오 장 구 절 상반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여러분이 한번 삼십팔 년 된 병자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일평생 걷지 못했는데 기적적으로 일어났습니다. 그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기뻐 어쩔 줄 몰라 하며 춤을 추고 소리를 지르고 막 뛰어가고 내 갈 길을 가지 않겠습니까? 그 순간에 내가 삼십팔 년 동안 누워 있었던 그 자리가 눈에 들어오겠습니까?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근데 그 순간에도 이 병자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냥 내 갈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내 자리를 정리하여서 그가 갔다라고 성경이 우리들에게 밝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장면을 똑똑히 목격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베드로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로 갔을 때 거기서 애니아라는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에 누운 지 여덟 해가 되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말이 쉬어 팔 년이지 중풍병으로 팔 년 동안 누워있던 애니아나 애니아를 돌보아야 되는 가족들에게 팔 년이라는 세월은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절망과 시련의 세월들이었을 것입니다. 또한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에 보면 베드로는 사방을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있는 성도에게로 내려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로 내려갔더니, 팔 년 동안 중풍병으로 누워있던 애니아가 자기 발로 베드로에게 나아간다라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을 겁니다. 따라서 베드로는 사방을 두루 다니다가 나에게 자기 발로 찾아올 수 없었던 팔 년 동안 누워 있었던 그 가련한 애니아를 보는 즉시 주님께서 왜 자기 자신을 이곳으로 오게 하셨는지, 왜 애니아를 만나게 하셨는지 주님의 마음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도 주님과 같이 애니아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도 애니아를 향해서 일어나 걸어라 했던 것이 아니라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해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베드로의 말이 끝나자마자 팔 년 동안 중풍병으로 누워있던 애니아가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베데스다의 삼십팔 년 된 병자처럼 애니아 역시 자기의 삶의 자리를 정돈했다라는 것을 그 다음 구절에서 우리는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룻다와 사론에 사는 백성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애니아로 인하여 룻다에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아니라 그 이웃에 있는 사론에 있는 사람들까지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왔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 애니아가 그 팔 년 동안 앓았던 중풍병이 나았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그, 그 모습을 보고 그 주님에게 사람들이 찾아왔다면, 그래서 그 예수님을 영접했다면 어떠한 결과가 일어났겠습니까? 다시 그들의 몸이 병들거나 그들의 인생에 문제가 생기게 될 때 그들은 여지없이 주님을 버리고 다시 제 갈 길로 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애니아의 애니아가 그리스도 안에서 삶이 정돈되어진 모습을 보고 병이 나은 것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삶이 정돈되어진 애니아의 삶을 보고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했다면 어떻게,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그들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왜냐하면 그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의 삶이 정돈되어 갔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주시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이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나 홀로 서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홀로 서게끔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믿음이란 그리스도 안에서 내 삶이 정돈되어져 가는 겁니다. 더러운 죄로 얼룩지고 헝클어졌던 삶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씻겨지고 정돈되어지는 겁니다. 자기 욕망의 덫에 빠져서 무절제하게 살았지만 그 어수선하기만 했던 삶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바르게 정돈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릇된 감정과 이기심으로 찢어졌던 인간관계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회복되고 정돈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향방을 알지 못했던 인생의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확립되고 정돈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만약에 베스다의 삼십팔 년 된 병자와 룻다의 애니아가 예수님을 만나서 단순히 그들의 육체의 병만 고침을 받았다면 긴 안목으로 보면 그것이 무엇이 큰 유익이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삶이 정돈되지 않았다면 건강한 몸으로 건강한 육체가 요구하는 대로 살아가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삶이 정돈되지 않고 건강한 몸으로 건강한 육체가 요구한 대로만 살아간다면 차라리 연약한 몸으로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만을 자랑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낫지 않겠습니까? 이제 무더위가 거의 지나갔습니다. 우리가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을 맞으며 가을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계절이 변할 때마다 무엇을 합니까? 옷가지를 정리하죠. 이불을 정리합니다. 계절에 맞는 옷으로 갈아입고 빨아야 될 것은 빨고 정리해야 될 것은 정리하고 옷장에 넣어야 될 것은 넣지 않습니까? 이 가을의 문턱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바라보시고 나의 삶의 자리를 정돈하여서 믿음으로 일어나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